이제 사채가 뭐, <clears throat> 이제 사채가 뭔지는 알았으니까 저희가 이제 문제를 통해서 어떤 개념을 파악하고 있는데, 사채란 게 뭔지 알았잖아요, 이제. 아, 사채란 게 그런 거구나. 은행에다 빌려주는 거랑 거의 똑같은데, 아, 이게 사채라는 거 안에서 그 시장의 이자율이라는 게, 아, 은행에다 빌려줬을 때랑 어떤 차이, 뭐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런 의미구나 라는 걸 알았다면, 그럼 도대체 삼성전자는 그 상황에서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그럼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? 삼성전자는 어떤 약속을 했죠? 이 사채에서 이 조건을 보면 엑스 영, 엑스 일 년도 초에 일월 일일이라고 볼게요. 일월 일일 날 지금 삼성전자가 회사채를 발행하려고 하는 거예요. 여기 국세네요. 국세가 회사채를 발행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그냥 삼성전자로 할게요. 삼성전자가 어떤 회사채를 발행하려고 하는 거예요. 이 상황에서 도대체 삼성전자는 얼마의 돈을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를 한번 보, 보면, 지금 삼성전자가 어떤 약속을 했죠? 이 약속들을 적어놓은 거예요. 지금 여기 십만 원, 어, 액면이자율 오 퍼센트, 그리고 발행 기간은 삼 년을 적어놓은 거거든요. 이 다음에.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나한테 한 약속이에요. 오천 원, 오천 원, 오천 원, 그리고 삼 년 오천 원 주면서 십만 원도 같이 주겠다라는 약속을 한 거예요. 나한테. 내가 지금 얼마를 주면. 근데 내가 만약에 은행에서 똑같이 은행도 오천 원이란 돈을 준다면, 매년 삼 년 만기 적금을 들으면, 삼 년 만기 예금을 들으면 오천 원이란 돈을 준다면, 나는 십만 원을 넣으면 그렇게 준대요, 은행에서는. 그럼 난 십만 원을 빌려주겠죠, 삼성전자한테. 동급이라고 보-, 볼게요. 삼성전자의 신뢰도와 은행의 신뢰도는 동급이에요. 그러면 나는 삼성전자한테도 십만 원을 줄 거예요. 그럼 삼성전자 입장에서 어떻게 되죠? 십만 원을 빌릴 수 있게 되겠죠. 이때 시점에. 이게 사채를 발행하는 엑스 일 년도 일월 일일 시점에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십만 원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그 상황이라면. 근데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상황은 어떤 상황이죠? 시장이자율이 육 퍼센트인 상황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보면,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냐면, 여기서 육천 원씩 더 준다는 의미예요. 은행에서는. 내가 지금 십만 원을 딱 맡기잖아요, 은행에. 똑같이? 똑같이 내가 십만 원을 맡긴다고 칠게요. 그럼 은행에서는 육천 원씩 준다는 거예요. 그럼 내가 삼성전자한테 십만 원을 빌려줄까요? 안 빌려줄 거예요. 왜냐하면 은행에 넣으면 육천 원씩 받을 수 있는데 굳이 삼성전자한테 빌려줄 이유가 있을까요? 오천 원이라는? 오천 원만 받고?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. 그럼 도대체 이 상황일 때 삼성전자 벌써 써놨어요. 종이에다가. 엄청 많이 발행했겠죠. 이게 한, 십만 원짜리가 한 장이 아닌 거예요. 이미 백만 짜리, 백만 장을 인쇄를 해놨어요.
오 퍼센트를 줄 알고 백만 장을 쫙 인쇄를 해놨는데 이 백만 장을 이제 팔으려고 그러는데, 한 장씩 팔으려고 그러는데 과연 삼성전자 지금 얼마나 돈을 얻을 수 있을까요? 일단 한 장만 판다고 칠게요. 십만 원짜리 이거 한 장을 팔 때 은행에선 지금 갑자기 육 퍼센트를 준대요. 육천 원씩 줄 수 있대요, 은행에선. 그럼 삼성전자 오천 원밖에 못 주니까 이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선 십만 원을 다 못 준다는 거죠. 그럴 것 같지 않나요? 그럴 거, 어쨌든 그래요. 그러니까 당연한 거 아닌가요? 아니, 은행에 가면 육 퍼센트 이자를 받을 수 있는데 내가 삼성전자한테 굳이 가면서 오 퍼센트밖에 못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. 적어도 똑같이 받아야지. 그렇기 때문에 발생하는 건데, 그럼 도대체 얼마를 빌려줄 거냐? 도대체 얼마를 빌려줄 거냐? 근데 어떻게 이걸, 이때 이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, 아, 내가 은행에 집어넣었을 때 수익률이 얼마인가로 이 문제를 풀어요. 그럼 내가 은행에 이 돈을 빌려줬을 때 과연 그 수익률은 얼마일까냐? 얼마일 거냐? 수익률이 얼마라 그랬죠? 육천 원이라 그랬잖아요. 육천 원. 그러니까 이 시장 상황의 수익률이 육 퍼센트는 주는 수익률을 일한, 일하는 시장 상황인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난 지금 어떤 돈을 넣어도 삼성, 삼성전자한테도 적어도 이자로 내가 이자로 받아야 될 돈은 육 퍼센트는 받아야 되겠다는 거죠. 이게 반대 의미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내가 사채를 어떻게 써놨던 간에 여기다 오 퍼센트를 적어놨건 사 퍼센트를 적어놨건 어쨌든 사-, 간에 그 기준에 따른 현금 흐름에서 결국 내가 부담해야 될, 삼성전자 입장에서 부담해야 될 이자율은 육 퍼센트라는 거예요. 그런 의미인 거예요. 현재 가치는. 그래서 과연 이게 육 퍼센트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, 내가 지금 십만 원이라는 돈을 넣었어요. 일 년 뒤에 십 퍼센트 수익률이라는 게 십, 십일만 원을 돌려줄 거잖아요. 일 년짜리 예금이라면. 일 년짜리 예금이라면 십일만 원이겠죠? 그러니까 잠깐 멈췄었는데 이제 현재 가치의 의미를 다시 한번 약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오 퍼센트 이자율이라고 보면 오 퍼센트 이자율일 때 일단 현가계수, 제가 현가계수를 설명을 하고 싶었는데 현가계수의 의미는 따로 한번 더 하는 걸로 하고, 그러니까 발행가액의 의미는 이거의 현재 가치라는 거예요. 이거, 이 값들의.
그러니까 도대체 삼성전자가 이 상황에서 얼마를 내가 빌릴 수 있는지를 알고 싶은 게 그게 사채의 발행가액이라는 의미예요. 내가 이 사채를 발행했을 때 실제로 얼마를 받을 수 있을 거냐. 은행에, 은행의 동일한 조건을 은행이 맞춰줄 수 있다면 삼성전자도 아마 발행가액이 여기 십만 원일 거예요. 근데 은행은 지금 육 퍼센트씩 주고 있거든요. 그러면 삼성전자는 십만 원을 못 받아요. 이 모든 내가 줘야 될 금액들을 육 퍼센트로 할인한 금액이 사채 발행가액이에요. 그러니까 만약에 오천 원이라면 이 오천 원을 일, 일 나누기, 그러니까 이게 오천 원이라면 일, 만약에 이- 있잖아요. 이제 육 퍼센트로 할인한다는 게 일 나누기 일 점 영오를 하는 거거든요. 그 일 나누기 일 점 영오를 누군가가 미리 해놓은 게 현가계수거든요. 육 퍼센트의 현가계수. 일 년치. 그래서 구사삼사. 구사삼사 있죠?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시점별로 그거를 육 퍼센트로 할인해서 사채의 하, 그 발행가액이란 걸 구하게 되는 거죠. 이게 여기 구해놨는데 지금 보면 이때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그러니까 지금 은행에선 육 퍼센트를 주는 상황이에요. 은행에선 십만 원을 맡기면 육천 원을 줘요. 그런, 그러는 상황에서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육 퍼센트 수익률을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런 사채를, 이런 약속을 한다 해도 십만 원은 못 받고 삼성전자가 지금 받을 수 있는 건 구만 칠천삼백이십오 원을 빌릴 수 있다는 음, 그런 의미입니다. 이게 곧 사채의 발행가액이라는 의미예요.